저는 야채를 폭풍으로 넣어요. 푸짐하죠. 이걸 그냥 먹으려면 힘드는데 김밥으로 해서 먹으면 먹기가 편해서 야채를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 했었는데 또 오랜만에 생각나서 오늘 이렇게 해보네요. 그리고 또 좋아하는 고기를 좀 넣어야 더 잘 먹겠죠? 그리고 덮을 때 야채를 넣고 덮어야 편해요. 해가지고 오늘 좀 많이 넣었나봐요. 욕심을 좀 부렸나봐요. 왕김밥이 됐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호일에 씌워가지고 이거는 너무 커서 한 번 더 씌워야 될 것 같아. 끝에를.
김밥 옆구리가 터지듯 야채 옆구리가 터졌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됐죠? 이렇게 두 번 쌌으니까 됐을 거예요. 한번 잘라볼까요? 껍질을 벗겨서 먹듯이 이렇게 먹으면 돼요. 완성됐습니다. 푸짐하니까 더 맛있어 보이죠? 근데 싸기는 좀 더 힘들었어요. 이미 골고루 야채를 만들어서 소스를 넣고 비벼서 한번 넣어볼게요. 그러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보시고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골고루 넣고 여기에다가 맛있는 고기를 넣고 어때요? 괜찮죠? 완성됐어요. 오늘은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썰었는데 이렇게 김밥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먹을 때 썰어서 드시면 돼요. 한 며칠은 가더라고요. 우리 아들도 이렇게 해주니까 이거는 먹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